안녕하세요. 중년의 감정 소통을 오랜 시간 상담해온 정은숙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성이 관심 있는 남성에게 무심코 보이는 행동들, 그 중에서도 말보다 확실한 9가지 호감의 신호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상대의 감정을 더 분명히 읽고 내 감정에도 자신있게 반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1. 엄마처럼 챙겨주는 따뜻한 배려. 이성 간의 관계에서 배려는 감정의 온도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특히 상대가 엄마처럼 자잘한 부분까지 세심히 챙겨준다면 단순한 관심을 넘은 호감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박 씨는 최근 소개팅에서 알게 된 여성과 몇 번의 만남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그는 문득 매번 만날 때마다 그녀가 챙겨주는 게 너무 섬세하다는 걸 느꼈다고 말합니다. 약속 장소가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면 오늘은 따뜻하게 입고 나와요라는 문자를 보내고 식사 후에는 소화제는 집에 있죠? 라는 말까지 건넸다고 하죠. 이쯤 되면 단순한 예의 범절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배려의 방식에도 깊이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겉으로만 괜찮으세요? 라고 묻지만 진짜 마음이 있는 사람은 상대의 상태를 기억하고 불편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합니다. 가방 속에 항상 물티슈를 챙겨 다니며 상대의 손에 묻은 소스를 닦아주거나 커피를 주문할 때 지난번처럼 설탕은 빼고 드릴게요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런 모습은 무심코 지나칠 수 있지만 반복되면 감정의 무게를 실감하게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는 말보다는 행동이 더 큰 울림을 주곤 합니다. 겉으로는 쑥스러워 말 한마디 못하지만 챙겨주는 행동 하나하나에 마음이 담겨 있죠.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가 평소에 잘 먹는 음식, 좋아하는 색, 걷는 속도까지 기억하고 배려해준 적이 있었나요? 그 사람은 아마 당신을 조금 더 특별하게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에게만 시간을 쓰고 마음을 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때로 엄마처럼 챙겨주는 따뜻한 배려로 드러나곤 하죠. 2. 피곤한데도 약속에 꾸미고 나오는 그녀. 사람은 피곤할 때 진짜 마음이 드러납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일하고 지쳤을 때 몸보다 마음이 먼저 반응하죠. 그런 상황에서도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머리를 손질하고 옷을 갈아입고 화장까지 다시 한다면 그건 단순한 만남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이 씨는 한 여성과 주말마다 가볍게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약속 장소에 나타났는데 눈에 띄게 피곤해 보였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전날 야근을 했고 쉬지도 못한 상태였다고 하죠. 그럼에도 그녀는 헤어롤을 말고 머리를 정돈한 뒤 가장 좋아한다고 했던 향수를 뿌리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 씨는 그 순간 그녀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비로소 깨달았다고 합니다. 피곤한 날에는 그냥 편하게 나가고 싶은 게 보통입니다. 트레이닝복에 쌩얼, 머리는 질끈 묶은 채로 오늘은 피곤해서 그냥 볼게요라는 말로 대신할 수도 있죠. 그런데 그 반대라면 여전히 단정한 모습으로 나타나려는 노력이 있다면 거기엔 확실한 감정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보일까, 어떻게 기억될까를 신경 쓴다는 건 마음이 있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런 사소한 정성은 사실 말보다 훨씬 깊게 다가옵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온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인데 그 위에 꾸밈까지 얹었다면 그건 누군가에게 좋아 보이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이죠. 아무에게나 그런 노력을 하진 않습니다. 관심 없는 사람에게는 굳이 예뻐 보일 필요도 정성 들릴 이유도 없으니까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은 당신 앞에 서기 위해 작은 힘까지 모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정성을 흘려보내지 마세요. 3. 당신의 건강과 식습관까지 걱정하며 챙기는 모습. 호감이 깊어질수록 상대의 일상에도 자연스레 관심이 생깁니다. 특히 건강이나 식습관 같은 사소하지만 중요한 부분까지 챙긴다면 그것은 분명한 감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요즘 잘 지내요? 라는 인사말을 넘어서 요즘 속 괜찮아요? 기름진 음식 자제하셔야죠 같은 말이 나온다면 그 안엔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대구에서 일하는 50세 최 씨는 최근 친해진 여성과 카톡을 자주 주고받고 있었는데요. 그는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저녁에 컵라면 사진을 보냈다가 깜짝 놀란 반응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이 밤에 또 라면이에요? 염분 너무 많아요. 내일 아침에 물 많이 드세요라고 답했죠. 처음엔 잔소리처럼 느껴졌지만 그 후에도 최 씨가 야근할 때면 과일이나 죽을 챙겨다 주며 오늘은 이것만 먹어요라고 말하는 그녀의 행동에 진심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건 단순한 관심을 넘은 배려이자 책임감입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얼마나 쉬었는지, 혹시 술은 줄였는지까지 물어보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것도 지속적으로 세심하게 신경 쓰는 모습은 분명 특별한 감정에서 비롯된 행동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건강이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죠. 그래서 더더욱 이런 배려는 마음을 울립니다.
단순한 연민이나 걱정이 아니라 당신이 더 오래 건강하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진심에서 비롯된 말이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의 식단을 기억하고 조언해 준 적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이미 마음속에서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감정은 말보다 행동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특히 건강을 챙긴다는 건 미래까지 함께 그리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4. 밥은 먹었어요? 자주 묻는 그녀. 밥은 먹었어요? 라는 말, 누구에게나 들을 수 있는 인사 같지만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반복해서 진심을 담아 묻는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일상이 궁금하고 안부가 걱정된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이성 간에 자주 이런 말을 건넨다면 감정이 어느 정도 깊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부산에 사는 55세 윤 씨는 요즘 자주 연락하는 여성이 있다고 합니다. 하루는 일이 너무 바빠서 점심을 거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여성에게서 오늘은 뭐 드셨어요? 라는 문자가 왔다고 하죠. 윤 씨가 그냥 대충 편의점에서 때웠다고 하자 그녀는 자꾸 그러시면 위 안 좋아져요. 내일은 꼭 따뜻한 국 드세요라며 걱정 섞인 잔소리를 보냈다고 합니다. 며칠 뒤에는 실제로 국과 반찬을 손수 싸와 건넸다고 하니 이쯤 되면 단순한 인사는 아니죠. 사람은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의 식사를 궁금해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밥 한 끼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정서적인 연결을 의미하죠. 밥은 먹었어요? 는 당신이 오늘도 잘 지냈으면 좋겠다. 혹시 몸은 안 힘든가요? 라는 여러 마음이 담긴 질문입니다. 이런 말이 잦아질수록 그 사람은 점점 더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안부 인사가 아니라 정서적인 돌봄과 배려의 표현이기 때문이죠. 누군가의 식사를 걱정하고 챙긴다는 건 그의 하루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도 꾸준히 당신의 식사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말들이 습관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속에는 당신이 소중하다는 감정이 조용히 흘러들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5. 조용한 공간에서 말수가 줄어드는 이유. 사람은 마음이 복잡할수록 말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감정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말이 줄어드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특히 조용한 공간에서 유독 말이 적어지는 여성이 있다면 그건 어색해서가 아니라 감정이 묵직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48세 김 씨는 자주 만나는 여성 친구와 카페에 간 적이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유쾌하게 대화를 나누던 그녀가 그날따라 한적한 조용한 카페에 앉자 갑자기 말이 줄었다고 하죠. 처음에는 기분이 안 좋은 줄 알고 걱정했지만 그녀는 그냥 이렇게 있는 것도 좋네요 라는 한마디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 순간 김 씨는 오히려 묘한 설렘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말이 줄어드는 이유는 다양할 수 있지만 그중 하나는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감정입니다. 말없이 바라보는 시간, 짧은 눈맞춤, 손에 닿는 순간들. 그 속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의 흐름이 숨어 있죠. 그리고 이런 감정은 말보다 훨씬 진하게 기억됩니다. 또한 좋아하는 사람이 곁에 있으면 오히려 긴장으로 인해 말수가 줄기도 합니다. 괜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침묵하게 되는 순간 마음속 감정은 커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그 침묵이 불편하지 않다는 겁니다. 불편한 관계라면 침묵은 어색함을 유발하지만 감정이 통하는 사이에선 오히려 편안함이 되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무 말 없이 같이 걷는데 마음이 따뜻해졌던 순간. 그건 아마 말이 필요 없을 만큼 마음이 가까워졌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조용함 속에 숨어있는 감정을 놓치지 마세요. 6. 나중에 봐요가 아닌 구체적인 약속 제안. 사람의 진심은 말의 디테일에서 드러납니다. 다음에 밥 한번 먹어요처럼 흐릿한 말은 진심이라기보다 사회적 예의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이번 주 토요일 점심 어때요? 처럼 구체적인 날짜나 시간을 제안하는 사람은 진짜 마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이 씨는 얼마 전 함께 영화 이야기를 하던 여성과 자연스럽게 약속을 잡게 됐습니다. 이 씨가 그 영화 재밌다던데 나중에 같이 보실래요? 라고 묻자 그녀는 망설이지 않고 그럼 이번 주 금요일 저녁 괜찮으세요? 라고 답했다고 하죠. 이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그녀의 말 속에서 진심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단순한 호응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려는 의지가 있었던 겁니다. 구체적인 약속 제안은 관심의 표현입니다. 단지 만나고 싶다는 말이 아니라 내 시간을 비워두겠다, 그날을 기다리겠다는 뜻이 담겨 있죠. 누군가에게 시간을 내어주는 일은 생각보다 큰 정성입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과 장소를 먼저 제안하는 사람은 그만큼 상대에게 마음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구체적인 약속을 자주 제안한다는 것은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의도된 만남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도 혹시 언제 한번 봐요라는 말만 반복하는 사람과 그럼 이번 주 일요일은 어때요? 라고 먼저 물어보는 사람 중에 누가 더 마음에 남으시나요? 감정은 말보다는 행동, 그리고 계획에서 드러납니다. 구체적인 약속은 마음이 있다는 명확한 신호이자 그 관계를 더 깊이 이어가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그런 제안을 받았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진지하게 들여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7. 쓸데없는 얘기까지 계속 이어가는 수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꼭 할 말이 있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특별한 주제가 없어도 계속 말을 이어가고 싶어진다면 그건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성 간의 관계에서 여성이 의미 없어 보이는 이야기까지 이어간다면 그것은 분명한 감정의 표현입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53세 정 씨는 요즘 자주 연락하는 여성과의 메시지가 이상하게 길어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안부 인사로 시작된 대화가 점점 날씨 이야기, 점심 메뉴, TV 프로그램, 심지어 어젯밤에 꾼 꿈 얘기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정 씨는 처음엔 이런 얘기까지 왜 하지 싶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대화들이 하루의 소소한 즐거움이 되어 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죠. 사실 쓸데없는 이야기는 마음이 편할 때 나오는 것입니다. 긴장하거나 거리를 느끼는 사람 앞에서는 말이 조심스러워지기 마련이죠. 반대로 아무 내용 없이도 대화를 이어가고 싶다는 건 그만큼 편하고 더 알고 싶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뜻입니다. 특히 여성은 감정의 유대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대화를 통해 상대와 더 깊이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일상의 소소한 일을 공유하고 별 의미 없는 말에도 공감해주길 바라는 이유는 이 사람과는 뭐든 이야기할 수 있다는 확신을 느끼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가 이유 없이 자주 연락하고 별 내용도 없이 말을 걸어오는 경험 있으셨나요? 그건 할 말이 있어서가 아니라 당신과 이야기하고 싶어서 그런 것일지 모릅니다. 쓸데없는 이야기 속에는 사실 가장 진심 어린 마음이 숨어 있기도 합니다. 8. 불필요한 신체 접촉, 이유 있는 접근. 이성 간의 관계에서 신체 접촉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평소에 예의 바르고 조심스러운 사람이 가볍게라도 어깨를 툭 치거나 손끝이 스치는 행동을 했다면 그건 의도된 관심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대전에 사는 49세 장 씨는 어느 날 함께 일하는 여성 동료와 커피를 마시던 중 팔이 닿는 순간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평소엔 거리감을 유지하던 그녀가 그날따라 자연스럽게 그의 팔에 손을 올리고 요즘 피곤해 보여요라고 말했을 때 장 씨는 단순한 위로가 아닌 묘한 감정을 느꼈다고 하죠. 이후에도 가끔씩 장 씨의 팔에 손을 얹거나 가볍게 어깨를 두드리는 그녀의 행동은 반복됐다고 합니다. 신체 접촉은 말보다 더 직접적인 감정의 신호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는 조심스러움이 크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물리적인 거리를 좁힌다는 건 쉽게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식적인 접촉이 발생했다면 그것은 당신이 불편하지 않다, 오히려 가까워지고 싶다는 무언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접촉이 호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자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특정한 순간에만 그런 접촉이 이루어진다면 그 속엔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말을 하며 가볍게 팔을 치거나 사진을 보면서 손등이 닿는 정도의 접촉은 의도적인 친밀감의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와의 대화 중 문득 물리적인 거리가 줄어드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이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졌다면 그 감정은 이미 마음의 거리를 좁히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불필요한 접촉은 없다고들 합니다. 감정이 있는 접촉은 늘 이유가 있기 마련이죠. 9. 티는 안 나지만 늘 주변을 맴도는 그녀. 어떤 사람은 말없이 조용히 당신 곁을 지킵니다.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이상하게 자주 눈에 띄고 당신이 있는 곳에 우연처럼 자주 나타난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티는 안 나지만 늘 주변을 맴도는 그녀는 사실 누구보다 강한 호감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산에 사는 51세 서씨는 어느 날부터인가 회사 옆 카페에 가면 늘 마주치는 여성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같은 부서도 아니고 친한 사이도 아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녀는 점심시간 즈음이면 그 근처를 배회하거나 가끔은 우연을 가장한 인사를 건네곤 했죠. 처음엔 아무 생각 없었지만 몇 주째 반복되다 보니 그녀가 일부러 그 시간에 맞춰 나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마음이 깊은 사람 표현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대신 그 자리에 머물러 줍니다. 당신이 힘들어 보일 때면 멀리서 지켜보다가 조용히 물 한 병을 건네고 당신이 불편한 상황에 있을 땐 묵묵히 뒤를 지켜줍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행동으로 드러나는 관심, 그게 바로 진짜 마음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가까이 다가가고 싶지만 혹시라도 불편함을 줄까 조심스러워합니다. 그래서 더 조용히, 더 오래 당신의 일상 속에 머무르려 하죠. 그리고 그런 지속적인 존재감은 시간이 지나면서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도 혹시 언제부터인가 자주 마주치는 사람, 자꾸 눈에 띄는 사람이 있으셨나요? 그 사람은 이미 당신에게 마음을 내보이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호감은 꼭 큰 말이나 눈에 띄는 행동으로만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한 그림자처럼 곁을 지키는 사람이야말로 마음을 오래 간직해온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자꾸 떠오르는 사람, 별말 안 해도 눈길이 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이미 마음속에 자리한 감정을 알아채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나눈 9가지 신호는 겉으로는 사소해 보여도 마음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진심의 표현입니다. 엄마처럼 챙겨주는 배려부터 굳이 이유 없이 곁에 머무는 그녀까지. 이 모든 행동은 말보다 더 진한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중년 이후의 사랑은 더 조심스럽고 더 깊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표현은 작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결코 작지 않죠. 혹시라도 지금 이 중에 해당되는 사람이 떠오르셨다면 그 감정을 무심히 넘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 충분히 특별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에서 마음의 신호를 느껴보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